h h o 여러분 안녕하세요. Give 여러분들의 사랑을 I need it. Oh, oh, yeah. 원해요. How to read. 오늘은 어떻게 이제 발음을 읽어야 되는지, 뭐, 여러분들 제가 많이 강조했던 부분인데, 오늘은 좀더 정확하게 가볼게요. 단어의 끝소리는 읽지 않기입니다. 단어에서 끝소리는 읽지 않아요. 근데 대부분 한국 사람들은 우리 한국말 자체가 we speak very clearly every single uh, word or every single sentence, right? 이게 뭔 말이냐. 캔트 우리 빼박 캔트 하잖아요. 근데 정확하게 영어 발음은 빼박 캔트 이렇게 말해야 돼. 빼박 켄트가 아니라. 그래서 캔트 의라는 발음이 없다는 거죠. 캔트 이렇게. 쿠드 아닙니다. 여러분 쿠드 그죠. 쿠드 좀 길게 쿠드죠. 그다음에 우드 아닙니다. 우드 아니에요. 우드. 그다음에 돈트 아니에요. 돈트. 대부분 여러분들 끝 소리 내는 거, 그거 고쳐야 돼요. 음. 그래서, 어우 띵띵이는 어떻게 저렇게 부드럽게 발음하지? 제가 끝 발음을 다안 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거를 이제 좀 명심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한국식으로 읽으면 그게 바로 너무 콩글리쉬예요. I don't know, I don't know 아니죠? I don't, know, I don't. know 그래서 끝 발음을 좀더 편안하게 가요. 그러다 보면은 좀더 이렇게 자연스러운 발음이 되죠. 너무 또박또박 읽지 않기입니다. 이번에는 너무 또박또박하 읽지 않아요. 이것도 아까 1번이랑 일맥상통하는 건데. 어, 제가 예문에 들어놨죠? I go to school. I go to school. 이런 건 없는 거예요. I go to school. I go to school. 이렇게 좀 약간 편안하게. I go to school. 단어 강세 지키기입니다. 이것도 너무 중요합니다. 으흐. 그래서 강세가 있어요. 영어 단어에는 무조건 강세가 있어요. 그래서 캐나다, 이렇게 발음 안 하겠죠. 캐나다, 이렇게 발음 안 한다는 거죠. 어떻게? 캐나다, 캐나다는 앞에가 강세 캐나다, 캐나다. 뭐 비슷한데, 카메라가 있죠. 우리 카메라도 카메라 아니고요. 카메라, 카메라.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발음에 앞에 이제 억양이 있는 것들이 있어요. 머신 있죠 우리가 이거 매친 아닙니다 여러분 매친 아니에요 그런 단어 없어요 네 머신이죠 그쵸 머신인데 이것도 발음이 머신 아니고 머신 그래서 세탁기가 영어로 washing machine입니다 washing machine washing machine 그래서 신 이게 뭐지 washing machine 이게 뭔 말이지 우리가 그래서 이걸 연설로 들으면 조금 이해하기가 어렵죠 우리 stand 이런 말은 없어요 또 어떻게 stand이요 stand stand이 강조 stand Stand up! 이렇게. s t a n 이런 건 없어요. Stand up! Stand up! 이렇게. 세 단어, 네 단어씩 끊어요. 어, 물론은 연속해서 말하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 세 단어, 어, 네 단어에 이제 끊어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끊어놨죠. I was sick. 그죠? I was sick. 이렇게 말안 하죠. 우리, 근데 우리는 우리 I was sick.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I was sick. So. 이렇게. I was sick. So. 거의 네가 거의 so까지 같이 가긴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요. I was sick 하거나 I was sick so 하고 그런 거 there, 그런 거 there 이렇게 두 번째 거갈까요 Back to high school. 여러분들 우리는 when I was a high school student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할 필요가 없이 내가 고등학생 때라고 할때 여러분들 back to high school이라고 하시면요. 돼 Back to high school he was cool. 그럼 네개 같이 그다음에 세개 이렇게 했죠. So back to high school he was cool 이렇게 원래 가죠. 그니까 일곱 개도 있는 것 같은데 그 안에서는 그 그러니까 하이 스쿨 조금 쉬고 히어 스쿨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고등학교 때걔 완전 멋졌어 이렇게. 여러분들의 영어 발음을 정말 빠르게 좋게 하는 방법이 저거예요 사실은 거울을 보셔야 돼요 Do You have to, you should look at yourself in a mirror 여러분들이 거울로 여러분들의 어, 네, mouth랑 tongue 그 혀의 위치를 확인하셔야 돼요 저도 물론 그렇게 연습도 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거울 무조건 보셔야 돼요 첫 번째 R 발음 있죠 R 할 때도 제 입만 보면은 어, 따라할 것 같은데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혀가 잘 올라가는지 그걸 확인하시면 돼요 R 제가 학생 가르치다가 학생이 발음이 제대로 안 고쳐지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거울 꺼내라고 하고 거울을 꺼낸 다음에 First take out a one's mirror and then I push him or her uh, to see herself or himself. 그, 자기 자신을 좀 보게 요 확인시켜요. 그죠? 그 다음에 L 발음할 때는 L은 혀끝이 앞니빨 뒤에 천장에 닿아야 되잖아. 그래서 L. 이렇게 혀가 올라가는 걸 봐야 돼. L. 아무리 제가 이렇게 말을 해도 좀 자기의 혀를 못 보면 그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 다음, th죠. th도 혀가 앞니빨에 닿는다는 느낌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F도, 아랫니스 살짝. 우리 F 발음이랑 V 발음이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v v ᄅ. V가 아니에요? V, v v, v. 그 다음에, J도 여러분들, 쫙. 쫙. 이렇게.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읽기였어. 첫 번째 다시 한번 갈게요, 여러분들. 어떻게? 단어의 끝소리 읽지 않기, 을 하는 발음, 캔트 아닙니다, 캣. 두 번째, 너무 또박또박 있지 않아요. I go to school 아니에요. I go to school. 조금 좀 이렇게 편안하게. 세 번째, 단어 강세 지키기. Canada 아니고 여러분 Canada. 그다음에 four. 세 단어 네 단어 같이 읽기. I was sick, so I couldn't go uh, there. 이렇게 uh, 좀 지금 제가 밑에를 못 봐서 버벅거리긴 했지만 밑에 가까 uh, back to high school. He was cold. Back to high school. He w a 이렇게. 그러 절대 이렇게 말한다고 천천히 말하는 건 아니에요. 음. 그다음에 n 버 5. 이게 너무 좋아요. n u 5. 죠 거울 보면서 입이랑 혀 모양 잡기 그래서 러라라 라. 라, 라, 라 이렇게. Okay? Is it clear? 리만 <목소리도> <목소리도>